아, 뭔가 입이 심심한데 간식거리 사 먹을까? 어디 먹을 만한 간식이... 솜사탕은 안 땡기는데. <laughs> 맛있겠다. 어디 한번 먹어볼까? 아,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 <laughs> 아껴서 천천히 먹어야지. 에? 왜 바람이 불지? 뭐가 이렇게 세게 불어? 에, 엉망이 됐잖아. 괜찮아. 나한테 맛있는 솜사탕이 있으니. 내 솜사탕! 거기서!
냠냠냠냠. 맛있어. 어? 저건 토끼잖아. 토끼야, 안녕. 무시당했어.
솜사탕아, 멈춰. 아, 나무에 걸렸다. 지금이 기회야. 솜사탕아, 내가 구해줄게. 조금만 더 뻗으면 돼. 아? 에? 까마귀? 가, 가, 가. 거기서!
냠냠냠냠냠냠. 어? 또 토끼잖아. 좋아, 이번에는 확실하게 인사해야지. 토끼야, 안녕.
야, 까마귀! 그건 내 솜사탕이야! 까, 까, 까. 드디어 떨궜네. 천천히 떨어지니까 얼른 가서 받으면 되겠다.
물웅덩이.
어?
그거 알아? 솜사탕은 물에 닿으면 녹아.
안 돼! <laughs> 드디어 잡았다, 내 솜사탕! 정말 너무 힘들었다. 이제 다시 먹어볼까?
그러게, 인사를 받아줬어야지.